7월 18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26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이어진 본문으로 하나님이 자신이 하신 언약을 잊지 않고 신실하게 지킬 것이라 약속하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지요. 14절에서 28절은 여호와의 언약이 성취될 것을 말하고 있고, 둘째 단락 19절에서 22절은 다윗과 레위 자손과의 언약의 회복, 23절에서 26절은 야곱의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의 대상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그들과 맺은 언약을 회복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약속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첫째 단락 14절에서 18절을 보겠습니다. 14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있을 것이라 합니다. 일러준 선한 말이 무엇인지 앞 문맥과 연결해서 생각하면 유다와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그 땅이 회복되고 양들이 많아지며 이스라엘이 세계 만방의 큰 기쁨이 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다라는 것이지요. 이 예언의 말씀이 바로 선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전에 예언한 이 선한 일들이 성취될 것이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문맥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요. 15절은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합니다. 이 15절의 말씀은 이전에 예레미야 23장 5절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23장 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니니 내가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 이 두 문맥을 고려해서 해석해 본다면 궁극적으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은 다윗의 가지에서 난 자를 통해서 공의와 정의를 실행함으로 성취될 것이라는 의미이지요. 하나님은 다윗에게서 난 자를 통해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할 때 그 통치자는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 합니다. 이미 눈치채신 성도님들이 계실 텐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체다카와 미시파트라고 하는데요. 체다카와 미시파트는 구약 성경을 관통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신학적 주제이지요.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는 원리, 방법이 바로 정의와 공의입니다. 오늘날 안타까운 것은 교회 안에서 정의와 공의를 말하면 정치적 이념이나 정치를 교회 안에서 이야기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체다카인 정의는 의로운 행위를 뜻하고요. 미쉬파트인 공의는 재판을 정직하게 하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움으로 이 땅을 다스리며 악을 행하는 자들을 올바름으로 재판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놓치면 안 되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그렇기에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이 땅을 다스리고 섬겨야 합니다. 그렇게 이 땅을 다스리고 섬길 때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고 섬겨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불법을 멀리하고 부정을 버리고 의를 이 땅에 이루며 살아가야 하지요. 17절은 다윗의 가지에서 난 자가 영원할 것임을 설명합니다. 이스라엘 집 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라 하지요. 이 말씀은 열왕기하 2장 4절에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하신 언약입니다. 이는 사무엘하 7장 12절과 16절에도 반복적으로 나타나는데요. 다윗의 자손으로 나올 통치자의 특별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18절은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 합니다. 이 말씀은 상당히 난해한데요. 예레미야가 제사장들과 대립했다는 것을 보면 상당히 이례적인 표현입니다. 18절은 포로기 이후 왕보다 제사장들이 큰 영향력을 행사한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제사장들도 포로기 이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둘째 단락 19절에서 22절은 다윗과 레위 제사장과의 언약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20절은 나 여호와가 낮과 맺은 언약과 밤에 맺은 언약을 깨뜨려 낮과 밤이 제 시간에 돌아오지 않은 적이 있느냐 라고 반문하며 질문합니다. 여기서 낮과 맺은 언약, 밤에 맺은 언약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질서를 하나님 스스로 깨뜨린 적이 있느냐라는 물음이죠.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다윗과 맺은 언약도 깨질 것이며 그 왕좌에 앉을 후손도 깨질 것이라 합니다. 또한 만약 낮과 맺은 언약, 밤과 맺은 언약인 창조 질서가 깨진다면 나를 섬기는 레위 지파 제사장들과 맺은 언약도 깨질 것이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반어적 표현으로 하나님이 창조 질서를 깨뜨리지 않을 것이니 내가 다윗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는 일은 없을 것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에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별만큼, 측량할 수 없는 바다의 모래만큼 내 종 다윗의 후손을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합니다. 성도 여러분, 19절에서 22절은 정말 문학적이고 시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언약이 영원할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낮과 밤이 한 번도 뒤바뀐 적이 없고 시간을 어긴 적이 없는 것처럼 다윗과 맺은 언약이 그러할 것이라 하십니다. 정말 멋진 표현입니다. 전에 이런 시가 있었습니다. 원태연 시인이 쓴 시인데요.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넌 가끔가다 내 생각을 하지? 난 가끔가다 딴 생각을 해. 손끝으로 원을 그려봐. 내가 그릴 수 있는 한 크게 그려. 그걸 뺀 만큼 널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한다는 것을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저는 19절에서 22절이 하나님이 유다 백성에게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마치 그런 사랑 고백, 언약 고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천지가 바뀌지 않고 시간이 뒤로 가지 않는 것처럼 나는 너희들과 맺은 언약을 잊지 않을 것이고 세상이 혼돈 속에 있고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떠나도 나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너희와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킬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는 우리의 상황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여건과 환경이 견디기 힘든 상황이어서 하나님은 나만 사랑하지 않는다고 여길 때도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묵묵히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십니다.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있고자 하십니다. 그러니 변하는 건 우리의 마음이고 바뀌는 건 우리의 생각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고 진실한 사랑을 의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아들까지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충만히 누림으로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셋째 단락 23절에서 26절은 야곱과 다윗 자손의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묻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께서 두 가계를 버렸다고 하는데 예레미야는 이 말을 듣지 못하였느냐라고 물으시지요. 이 두 가계가 누구인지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20절에서 22절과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다윗 족속과 레위 족속을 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왕의 족속과 제사장 족속, 즉 다윗의 족속과 아론 족속을 버렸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지요. 두 번째는요, 26절과 연결해서 생각하면 야곱과 다윗의 자손이 나오기 때문에 야곱과 다윗 자손을 버렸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유다의 상황이 너무나도 피폐하고 회복 불가능한 상황처럼 보여서 이방 사람들과 사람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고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으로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이 상황을 회복할 것이라 하시지요. 25절은 20절과 비슷한 의미로 하나님이 주야로 맺은 언약이 흔들리지 않고 땅과 하늘의 법칙이 무너질 수 없는 것처럼 야곱의 자손과 나의 종 다윗의 자손과 맺은 언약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것이며 그들을 버리지도 않을 것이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통치자를 다윗 자손 가운데 세우는 일도 그치지 않을 것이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백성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 가운데서 포로가 된 사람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고 새 생명을 누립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놀라운 축복과 유익이지요. 하지만 한 가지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는 또 하나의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와 맺은 언약, 약속을 완전히 지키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자신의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는 하나님 약속의 보증이며 성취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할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경험할 수 있으며 그분의 약속의 신실함을 붙들 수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신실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신이 하신 약속을 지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지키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맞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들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